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 말씀 주보에도 있고 화면에도 나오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맡겨둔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시험은 다 끝났나요? 아직 시험 남은 친구들도 있나요? 아직 안 봤나요? 내일 봐요? <laughs> 힘내세요. 좋습니다. 제가 다녔던 중고등학교는 같은 재단이었는데 이렇게 연휴가 있잖아요. 그러면 연휴 시작 전날에 쓸데없는 과목을 봐요. 막 체육 이런 거. 이런 걸 연휴 시작 전날에 봐. 그리고 연휴 끝나고 그 연휴 끝난 다음 날에 국영수를 다 봐. <laughs> 그럼 연휴 내내 계속 공부만 해야 됐거든요. 예, 참 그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학교가 별로 없다면서요. 참 다행인 것 같아요. 학생 때는 놀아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수능이 마치 인생의 전부인 양, 대학이 인생의 전부인 양 살고 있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앞으로 점점 더 개선되겠죠. 네, 나아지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왜 그런가 라는 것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와요. 뭐냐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옛 것이 지금 것으로 바뀌었는데, 그쵸? 옛 것이 의미가 없냐? 아니면 지금 것만 의미가 있고 옛 것은 다 버려야 되냐? 이런 맥락의 얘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계속 뭐라고 말했냐면, 예수님이 와서 다 새롭게 됐고 그전 건 없어졌어, 다 끝났어, 계속 이렇게 강조를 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옛날 그 성전도 의미가 있어 라는 얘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성소라는 게 있고, 정확히 말하면 성막이라는 큰 천막이 있었어요. 거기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성막 안에 성소라는 곳이 있고 그 안에 지성소라는 곳이 또 따로 있었습니다. 성소는 평소에 제사를 드리는 공간이에요. 일반 성도들은 들어갈 수 없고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지성소라는 건 뭐냐면 1년에 딱 한 번, 딱 한 번 제사장들도 못 들어가고 그 제사장들 중에 대제사장이라는 딱 한 사람을 세우는데 그 사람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들어가서 뭔가 죄를 범하면 거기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었대요. 그래서 들어갈 때 다리에 방울을 달고 들어가요. 혹시 내가 들어가서 절차를 어겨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 죽잖아요. 돌아다니면 방울 소리가 나는데 갑자기 소리가 안 나. 그리고 좀 기다려도 소리가 안 나. 그러면 다른 사람이 들어가서 데리고 올 수는 없으니까 줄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끌어낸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죽은 사람이 몇 명 나오긴 하는데 지성소 안에서 실수했다기보다는 평소에도 실수를 많이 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이 대제사장이 되어서 들어가가지고 당연히 거기서도 내 욕심을 채우다가 죽게 된 거죠. 그런 얘기들이 쭉 나오는 거예요. 이런 구분들이 있었고 그때는 아직 지성소로 나가는 길, 성소로 나가는 길이 열리지 않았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과 만날 수 없었다는 소리예요. 하나님과 만날 수 없었어. 왜? 우리가 그것을 하기에는 내가 가진 죄도 너무 많고 그것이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인 거예요. 내가 너무 연약해. 내가 너무 죄인이야. 내가 너무 요즘 판타지 영화나 애니메이션 이런 거 보면 엄청 강한 사람을 만나면 그 앞에서 그 기운에 눌려가지고 막 사람들이 못 일어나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너무 완벽하고 깨끗하니까 우리가 그 앞에서 눌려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면 죽게 되는 거예요. 내 죄를 견디지 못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나갈 길이 막혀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희생제를 드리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나갔던 거예요. 그런 걸 설명을 쭉 하면서, 야, 이로써 보인 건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건데 현재까지 이것이 비유고 섬기는 자는 항상 그 양심상 온전하게 될 수가 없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내가 완벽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은 다 지나가고 육체의 예법일 뿐이었고 그냥 형식적으로 지킨 하나님께서 야, 앞으로는 이렇게 좀 해라고 너희가 그걸 기억해라고 주신 것이었고 앞으로는 아닐 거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치 옛날 게 다 끝났어 라는 것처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만약에 진짜 다 끝났다는 얘기를 할 거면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짚을 필요가 없었겠죠. 이걸 왜 짚었냐면 그것도 의미가 있었는데 그 의미가 지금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그것을 제사장을 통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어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쭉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오늘 나눌 얘기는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교회 다니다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아, 옛날 유대교에서 했던 건 잘못된 거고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된 것을 믿고 있어. 그런데 오늘 말씀을 제가 뭐라 그랬죠? 옛날 것도 인정하면서 그것이 더 확장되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왜 그때 교회는 유대교를 멀리할 수밖에 없었을까? 히브리서라는 이 성경에는 분명히 그것도 중요하다는 걸 밝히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해석했을까라고 한다면 그들이 처음에 유대교 내에서 이단으로 정죄받고 심지어는 끌려가서 돌에 맞아 죽고 돌로 때려서 죽일 수 없는 상황에서는 예수님에게 한 것처럼 로마에다가 이 사람들이 반역을 저질렀습니다. 로마 황제가 유일한 신의 아들인데 예수라는 다른 신의 아들, 다른 왕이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라고 로마에 넘겨서 로마에 의해서 죽게 만들었어요. 박해를 당한 겁니다. 로마도 마찬가지로 뭐야, 얘네가 다른 왕을 섬겨? 라고 해서 그리스도교를 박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종교를 믿게 된, 그리스도를 따르게 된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유대교의 가르침은 틀린 거여야 돼. 우리를 죽이려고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우리를 찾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알고 있어. 우리가 거기서부터 왔고 거기서 왔던 것을 예수님께서 더 확장시켰을 뿐이라는 걸 알아, 머리로는.
근데 인정할 수가 없는 거야. 인정할 수가 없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이 친구가 나를 맨날 때려. 근데 이 친구가 실제로는 좋은 애인 걸 알아. 근데 그냥 날 보면 습관적으로 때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친구가 좋은 친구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렵죠. 어려워요. 내가 이 친구한테 아, 그만 때려 라고 계속 말하면 언젠가 안 때릴 걸 알아, 머리로는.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있어? 그렇게 말하면 더 때릴 거잖아, 지금 당장은. 말하기가 어렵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거부하고 거부하고 거부하다가 아, 우리가 이게 옳다라는 얘기를 하자라는 게 거의 동시에 이루어져요. 유대교도 기원 후 4세기경에, 그리고 그리스도교도 기원 후 4세기경에 성경을 정경이라고, 이것만이 성경이야 라고 딱 기준을 정합니다. 수많은 책들이 있었거든요. 성경으로서 읽혀지는 수많은 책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구약 39권, 신약 27권을 딱 떼내가지고 이것만 성경이야 라고 딱 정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얘기 들어봤을지 모르겠는데 도마복음서, 유다복음서, 뭐 마카베오 서신 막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에녹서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때 당시에는 성경으로서 읽혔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딱 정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망각하게 된 게 있어요. 방금 제가 뭐라 그랬죠? 사람들이 협의를 통해서 이것만 성경이야 라고 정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뒤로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만 하나님의 말씀이야. 누가 정했다고? 사람들이 정했어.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다고요? 이것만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러다 보니까 서로 부딪히고 배척하는 역사가 굉장히 길게 지속됩니다. 옛날에 좋았던 것, 그 의미는 다 잃어버리고 지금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 모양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예수님이 유대교 안에서 했던 운동이 그거거든요. 야, 왜 모양만 갖고 있어? 그 안에 있던 마음과 의미는 어디 갔는데? 그 마음과 의미를 기억하라고 하나님이 그 모양을 주신 건데 그 모양만 지키고 있으면 어떡해? 라는 게 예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도 똑같이 모양만 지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약속으로 기준을 정했잖아요. 사실 히브리서에서 하고 있는 말은 그런 거예요. 그 형식이 잘못된 게 아니야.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보기 위해서 형식을 만든 건데 사람들이 그걸 잊어버려서 문제가 됐던 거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것이 문제가 되니 형식이 아니라 직접 만나주시고 의미를 직접 실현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야 라는 게 오늘 읽은 말씀의 핵심인 거예요. 그런데 다 사라져 버렸죠. 아까 공부 얘기를 왜 물어봤냐면 똑같아요. 원래 공부를 왜 해야 될까요?
공부라는 걸 왜 해야 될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는 지식을 그냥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내가 원하는 분야가 아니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진짜로 대학 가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특히 거의 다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보니까 사회 나가서 무시 안 당하려면 어느 정도 해놔야 되는 그런 게 돼버렸어요. 근데 원래 공부란 건 뭐냐면 내가 더 바르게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고 내가 알고자 하는 건 뭔지 내가 모르고자 하는 건 무엇인지 돌아보고 되새기는 게 공부예요. 그래서 공자나 맹자의 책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돼. 그 배움이라는 게 지식을 머리에 넣자는 게 아니에요. 나를 돌아보자는 얘기예요. 공부란 건 원래 거기에 목적이 있는 건데 의미가 사라져버리고 모양만 남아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 많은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건 우리는 무엇을 잃어버리고 무엇에 집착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사실은요, 제가 여기 서서 이렇게 설교하는 건요, 신앙을 가르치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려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그걸 할 수 없어. 내가 하나님이 아니잖아. 기독교는 뭔가를 가르치고 배울 수 있는 종교가 아니에요. 신앙생활의 모양은 가르쳐주고 배울 수 있겠죠. 교회 빠지면 안 돼. 기도는 솔직하게 해야 돼. 열심히 기도해야 돼. 뭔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물어봐. 이런 건 가르쳐 줄 수 있겠죠. 그러나 신앙을 가르쳐 주거나 하나님을 만나게 할 수는 없어요. 기독교라는 종교는 다른 종교들과 다르게 사실은 체험을 통한 종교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시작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를 깨닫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를 깨닫고 정말 내가 만나는 그 경험이 있어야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누구도 알려줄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럼 왜 모여서 예배해요? 라고 물을 수 있잖아요. 성경은 사람들이 이게 하나님 말씀이야 라고 정한 거예요. 이걸 글자 그대로 옳다고 보면 안 돼요. 이 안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사실 성경끼리도 모순이 생기거든요. 부딪히고. 그래서 이 안에서 봐야 될 건 뭐냐면 옛날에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했어. 그들이 이런 하나님을 만났어. 그래서 이렇게 썼어. 라는 걸 봐야 돼요. 지금 제가 이 앞에서 여러분에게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사실 내가 이런 하나님을 만났고 성경 속에도 이런 하나님이 나와 라는 얘기밖에 없는 거예요. 언젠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길 바라면서 그냥 열심히 말하고 외치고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것뿐이에요. 왜 그럼 이걸 하냐면 저는 죽고 싶었고 다 포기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을 만났고 그때부터 삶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막 여기서 기타도 치고 찬양도 하고 막 이것저것 하니까 아, 그래도 원래 좀 열심히 잘했고 항상 열심히 한 사람이었나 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엄청나게 겁이 많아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하루를 사는 게 너무 어렸을 때부터 힘들었고요. 하루에 사람들을 만나고 눈을 뜨는 것조차 힘들어서 중학교 3학년이 될 때까지 매일 생각했던 게 눈을 뜨면 하, 오늘도 눈을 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남들이 너무 편하게 하는 것들이 저는 너무 다 힘들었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힘들었거든요. 걷는 것도 힘들고. 왜 걷는 게 힘들었냐면 1년에 2, 3일 빼고는 숨만 쉬어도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팠어요, 원래. 그래서 항상 우울했고, 그게 5살 때부터 그랬거든요. 항상 우울했고 밥만 먹으면 아프고 토하고 일주일에 3, 4일은 그냥 아프고 이유를 몰라. <laughs> 그냥 아파. 그러다 보니까 항상 모든 게 다 힘들었거든요. 남들은 1시간 하면 어느 정도 흉내 내는 걸 나는 5시간, 6시간, 10시간을 연습해도 안 돼. 그러니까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진짜 죽고 싶었고 죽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습관처럼 하던 기도 중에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느낌이 들었고 진짜로 살아계셨군요 라는 고백이 내 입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계속 그때까진 그냥 말로만 10살 때부터 목사 돼야지 라고 말로만 했는데 그때부터 진짜로 아, 내가 만난 이 하나님, 다 포기하고 싶고 죽고 싶었는데 날 사랑한다고 해주신 이 하나님을 누군가 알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길을 가고 있어요. 언젠가 여러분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그냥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여러분에게 할 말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진짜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언젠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신앙 고백을 통해 여러분도 깨달아 알고 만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주해 주시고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거든요. 그냥 하나님한테 솔직한 얘기를 하면 돼요. 하나님, 내가 이래요. 내가 오늘 이런 고민이 있고요. 나 오늘 이거 먹고 싶고요. 내가 어제 뭐 헤어졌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이런 얘기들을 그냥 하나님께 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하나님과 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목소리 내실 수 있는 분은 내셔서 하시고 마음으로 하실 분들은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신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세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늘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언젠가 만나 주실 것도 믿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용기 내어 걸어가게 하시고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또는 기쁠 때마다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 앞에 내 마음을 털어놓고 걸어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의지하며 걸어가오니 도와주시고 만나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